그때 엑스트라.
조그만 거.
아, 예.
엑스트라.
네, 네.
그걸 치니까 좋은 게 뭐냐면 다른 회사 것도 그 짧아지는 게 많어.
네. 마디가.
마디가.
네.
마디 자체가 짧아지는데 잘못 치면은 늘어붙어. 위에 그 밑에 게 이렇게 이렇게 간격이
예,
아, 그렇게 짧아져요?
이렇다고.
너무, 예.
어, 다른 회사 게.
다른 회사께.
어,
예. 그런 건 부작용이잖아요.
그렇지. 그건 안 좋은 거지.
예. 네, 네, 네.
그래 요만큼 딱 하면 그 위에서는 또 한 뼘 쫙 늘어나 버린다고.
그렇죠.
음, 예.
아, 그러면 안 돼.
그게 이게 진짜 나무가 완전히 그 바보같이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 그거 조그만 에스트라인가 뭔가
엑스트라.
예,
어,
예.
엑스트라. 예.
그걸 써보니까
네.
십 센티미터다. 만약에 십 센티미터가 늘어났다.
예.
그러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짧아져.
짧아져. 그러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십 센티미터 나오던 것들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일정하게 빠지던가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게 쓰고 나서 오 일인가 있다 늘어나면 쓰는 게 아니야. 늘어나면 쓰면은 개추첨이야.
아, 늘어나는 게.
어, 늘어나는 게.
다음, 다음 마디가 좀 짧아지고, 그 다음 마디가 짧아지고.
약간, 어, 그러니까 짧아져. 그럼 그 위에서 또 어느 정도 다 펴갖고 나가.
아, 네.
그러면 한 세 미터, 네 미터 정도까지는 들어먹어.
네. 꽃 어때요? 꽃은
꽃은 그렇지 뭐 나쁘고 그러는 건 없어.
아, 그런 건 없고요.
꽃은.
치기 전후가 뭐 일정하게 큰 변화 없었고.
평, 어, 꽃은 뭐 변화가 없고 그렇더라고.
네.
그래놓고 그래가 이렇게 몰라. 어쨌든 그거에 의도맞은 뭐에 의도맞은 모르는데 오이가 쏟아지는데 글쎄 며칠 엄청나게 땄다니까.
한 사, 오 일 그렇게 오이가 쏟아졌어요.
어, 한 오 일 정도 땄어. 오 일 정도.
오 일 정도로 그렇게 따셨어요.
어, 오 일 정도. 그전에는 뭐 많이 나와야 삼십, 삼, 사십 박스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천이백 평에서. 예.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후루다가 떼고 나오니까 한 육십 개 이상 나오는 게 육십 개 이상.
육십 바삭 이제 갑절로 해서 막 곱절로 막 쏟아지기 시작했던 거.
육십 개 이상. 예, 예, 육십 개. 어, 육십 개 이상 한 오 일 정도 쭉 나오니까 밑에 싸다대도 밀, 밀어서 보나고 막 이렇게 했으니까 나무 자체는 크게 뭐 떨어지는 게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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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놓고 떨어질 때 뭐냐?
네.
그거 있잖아, 그거. 엑스트라인가 그거 있잖아, 그거.
네.
예.
그거 따리는 <laughs> 그거. 아, 그런 건 없고.
엽색이 막 연해진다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요.
그렇지, 그런 거 없었지.
네. 네.
어쨌든 그런 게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오지.
네.
갖고 와서 베르코를 요번에 요번에 그거 넣었지, 며칠 전에.
네. 이번에, 이번에, 예. 또 드셨어요?
그렇게 며칠 안 됐다니까.
며칠 전에. 그러니까 막 엊그저께 육십 박스, 칠십 박스 쏟아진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다 그것 때문에 그런지 뭔지 몰라도 나도 지금 그래서 그때 며칠 날 갖고 왔나 나 생각을 못이야.
<laughs> 그, 어, 베르코 좋다?
그래서 일부러 세 병을 갖다가
일단 베르코만 넣었다 하면은 쏟아져요.
어, 베르코만 뭐 또 한 삼, 사 일 있으면 나와.
<laughs> 네.
그게 제가 지난주 초에 농협에 물어봤을 때 며칠 전에
그리고
아니 그래서
가져가셨다고 했고.
나무가, 나무가 시름시름 해야 되는데 원래 그렇게 쏟아내고 나면.
그게 지금 봐봐, 괜찮잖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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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변 아저씨가 오죽하면 작년에 아유 그거 쓰지 말래.
그러니까 아, 아주 좋더라고요. 네. 네.
아, 왜 그랬어?
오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쓰지 말자. 그래서 나중에 해서 안 쓰니까, 어?
아, 오이가 너무 많이 나온다고 쓰지 말라고요?
어, 힘들다.
힘들다고?
<laughs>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오이가 주춤하고 안 나오니까, 아니, 그거 한번 더 써봐.
<laughs> 일하기 싫다고요?
오이가 들려.
<laughs> 오이가, 오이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는 그거요. 약 이름을 모르니까 그거.
아, 그거, 그거.
그거 써봐.
어, 베로커라는 이름은 이제 좀 이렇게 입에 안 익으니까.
어, 그거. 음. 예. 그러니까 그거.
그거, 그거 오이 많이 나오는 거 줘봐.
응. 응.
그거.
그래서 내가 엊그저께 얘기를 했어요. 저기, 우리 저기 정관이 아빠한테, 정관이 아빠, 저기 썼다?
<laughs>
어, 저거, 그거, 어, 오이 많이 나네.
아, 그거 썼다? 아, 여기엔 베로커가 그거네요.
어, 그거, 그거 썼다 그랬더니 아마 이, 삼 일 있으면 나올지도 몰라.
<laughs> 네, 그거.
잘 봐봐.
그래, 그래.
근데 날씨까지 도와줘서 그런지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도 하여튼 쏟아지는 게 어제 그저께서.
네네. 일단 두면, 그러니까 엊그저께 지금 천이백 평에서 칠십 박스 나왔으면 엄청 많이 나왔죠, 회장님.
그러니까 칠십 박스는 박스가.
네. 다른 데 그렇게 지금 나오는 데가 없어요. 클 때까지 기다리세요.
아니지, 웬만큼 저기 했을 때 딸, 딸 땐 따낼 건 따놔야 되고, 그러면 마음에 안 들면 예, 따내요.
애들이 한번 마음에 들지 않으면 따내버리셔야 되죠. 예. 따내야 그 위에 것이 또 이제 양분이 또 양분이 또 배합이 되니까.
예. 그렇지, 우리가 나오니까.
예. 양분 배분이 되, 되다 보니까요.
예. 나 이 몇 개라고는 못 보는데, 달린 게 보통
네. 네. 한 열 개씩 달고 가시나요?
열 개, 열두 개 이렇게 달릴 거야. 아마 열두 개 정도.
열 개, 열두 개씩이요?
예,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네. 그 정도 달고 가도 나무가 뭐, 뭐 처져, 처지거나 뭐 부대끼거나 그런 증상은 없고요.
예, 그런 건 없어요.
넣으실 때 저희가 퇴비 넣지 말라고 하고 유박도 넣지 말라고 하고 저희가 설계해 주는 대로 이제 넣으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좀 못 믿어오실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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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지요.
솔직히 넣으시던 패턴이 있으니까.
그건 있는데, 사실 이쪽하고 저쪽하고 틀린 문제가 뭐냐면, 잎이 일단 그걸 쓰고 나니까 정확히 아주 그냥 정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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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상?
예, 예, 정상으로.
가장 표준적인 잎의 그, 이게 나와요, 모양이.
예, 바로, 예, 예, 밑에, 밑에 이파리 이 정도니까.
네,
근데 그거 안 준 쪽에 가면은 이거에 한 두세 배 됩니다, 이거.
네. 두세 배. 아, 잎이 왜 그렇게 커진 거예요?
예, 두세 배 된다고. 글쎄, 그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이거 쓰는 대로 이거 쓴 거는 다 이렇게 좋은데, 포장이 좋은데, 안 쓴 데는 이 이파리 너무 커갖고 엄청나게 커요.
네, 네, 네,
글쎄, 다른 데하고 비교하면 어쨌든 이, 이걸 줘서 그런지 몰라도 잎이 작고 저기 해서 꽃이 좋으니까, 예, 꽃이 완전히 그냥 노란 게, 이거 노랗잖아.
네. 잎이 평균적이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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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꽃이 영원도, 예, 예,
개화는 대략적으로 한 사, 오 마디에서 지금 개화가 지금, 지금 이제 수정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지금 한 열 개 정도 다르시고, 그리고 이거를 수확하는 절위는 한 십삼 마디, 사 마디 정도에서 수확을 하시고, 바닥에 끌리는 건 전혀 없고요.
예. 예.
예. 그리고 혹여라도 바닥에 끌리는 게 있다면 마음에 좀 드시지 않으셔도 따내버리시고요.
예, 그럼요.
예.
따내야 돼요.
네.
드랄레가 지금, 예, 거기, 거기는 이제 처음에 어렸을 때, 그 분무기, 그걸 이제 밀고 주는 게 있어요.
여기도 짧네. 여기도 짧게 빠졌네. 네. 네. 네.
배터리.
네, 네.
그걸로 해서 이제 준 거고, 엑스트라.
엑스트라를요. 예. 엑스트라를 주면 이렇게 빠, 짧게 빠지는, 빠지, 빠지네요.
엑스트라 두 번, 어렸을 때 두 번, 요즘에 두 번, 네 번 줬나 봐, 지금.
예. 이게 두 번. 네, 네 번이에요, 엑스트라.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짧게 빠지는 절간이.
예.
저렇게 절간이 짧게, 좀 점, 점점 길어지는 느낌은 받, 받아져요.
그래서, 네, 조금씩 좀 늘어요. 조금씩 길어나서.
점점 제가 이제 손으로 해보니까 점점 길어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저 길어지, 길어져요.
예. <laughs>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점점, 어, 저 길어져. 봐봐, 봐봐.
어.
봐봐, 길어지, 길어져요. 엑스트라 확실히 짧게 빠지는군요.
예, 짱, 예, 확실히, 그게, 예.
예. 도움은 크게 되겠네요.
또 저기 그, 베로코.
네.
베로코가 모르겠어요. 나는 하여튼 베로코하고는 작년에 농사를 잘 져갖고 영양제를 뭐 한 십 년 동안 오이 농사 져보지만, 하여튼 베로코는 좋다고 생각하고, 예, 예.
네. 베로코요. 일단 쳤다 하면 수확이 나오니까.
비료도 그렇고. 예, 예.
네. 그리고 한번 그렇게 사, 오일 동안 수확, 이게 그 오이가 쏟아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나무가 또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힘들어하지 않고.
예, 맞아요.
근데 보통 그런 제품들을 쓰게 되면은 나무가 이제 뭐 이파리에 대한 이제 노화가 빨라진다거나 이제 주저앉아 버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세력이. 근데 그렇게 세력이 유지한다는 게. 그리고 저는 신기한 게 엑스트라 쳐서 쳐가지고 제가 진짜 손마디도 해보니까 이렇게 엑스트라가 절간이 짧, 확실히 짧아지는 거를 제가 체감을 하니까 이것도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꽃도 보면은 잘 피고 있고, 예, 꽃도 진하게 잘 피고.
진하고, 예. 글쎄요, 아직은 제가 자세히는 모르죠. 이제 이제 이월 육일 날 심어서 삼월 육일, 사월 육일, 한 두 달, 한, 한 달 약간 못 따고 있는데, 어쨌든 잎사부터 꽃이 월등 나니까, 그래서 후반기에 좀 괜찮지 않을까 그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점점점 나무가 좀 좋아지고 있나요?
예, 예. 예, 저 점점 나아지고, 어쨌든 그래서 요즘 오이가 한 삼 일 동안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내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도 하여튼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지금 천이백 평에서 칠십 박스.
예, 예.
예.